얘들아, 나 아직 못 들어갔네. 문 좀 열어주면 안 될까? 얘들아, 문 좀 열어줘 이거. 얘들아.
아유, 진짜. 뭐야, 얘 어디 갔어? 아니, 여기 복도 생겼어. 그러니까 교실에 창문도 생겼어. 그러니까 창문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어서 복도 사라지죠. 걱정 마, 그러다 다친다. 복도 길이로.
<laughs> 야, 비티야, 교실이 달라지니까 참 좋다, 그치?
맞아, 맞아. 아침마다 팔 운동도 할 수 있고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지.
어? 너 아침마다 팔 운동해?
저 문 열 때 그동안은 커튼이라서 나에게 너무 쉬웠었거든. 저 문은 나에게 있어서 새로운 도전이라고 할 수 있지.
뭐지? 방금 문에서 소리 난 것 같지 않아?
없나?
아따, 왜 춤추기 좋네.
아 진짜 야, 여기가 무슨 문화센터야? 교실에서 무슨 춤을 춰? 아 뭐야? 어떻게 여기 나오신 거야?
아, 역시 쭈리 할매요. 스알파의 1위 공간 실력이다.
스알파가 뭐야?
스트리트 할매 파이터. 지난주에 우리 문화센터에서 열린 대회지. 허니줄레가 1위를 했지.
허니칠레? 콩콩 먹고 싶다.
자, 새교실에서 만나서 모두들 반갑다. 자, 이제 새교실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즐겁게 공부를 합시다. 조용! 너희들 수업 열심히 하라고 교장 선생님께서 특별히 교실을 넓혀주셨어. 나도 오늘부터 제대로 수업해서 우리 반을 다음 시험에도 꼭 1등으로 만들 거야.
근데 쌤! 여기 저희 반밖에 없잖아요.
조용! 그런 사사로운 설정은 중요하지 않아. 어쨌든 다들 책 펴 수업을 시작한다.
피리다 피리다. 근데 내 책 어디 갔어?
딸랑예술학교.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언니. <laughs> 아니 근데 처음 이사한 첫날부터 수업이라니 너무 우울하다.
아, 괜찮아. 여기 교실 넓어가지고 우리가 딴짓해도 쌤 모를걸?
오, 그럴지도. 세계지도. 대동여지도.
누가 나한테 혼날지도. 일단 복도로 나가서 무릎 꿇고 손들어.
또르르 또르르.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계속 수업을 이어가겠다.
아, 언니 복도가 생겨서 좋다 했더니 이렇게 벌 서는 곳이 될 줄 몰랐어.
그니까. 아, 이러려고 교장쌤이 복도 만드신 건가 봐.
그니까. 아, 무릎 아파.
그래, 나처럼 아빠다리를 해. 어차피 안에서는 여기 밑에 안 보이잖아. 모르실걸?
쌤이 정말 모르지도 대대지도 대동녀지도.
자, 그래서 이 부분 정확하게 다들 이해했지? 안 되면 나한테 물어봐야 돼. 알겠지?
뭐고 저 밖에 벌 서는데 뭐 저래 신났노?
야, 쟤들 밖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나도 놀고 싶은데. 야, 우리 복도로 쫓겨나자.
아, 뭔 소리야. 팔 아파 싫어.
아, 저 봐! 팔이 아프겠는가?
아니, 뭐야? 아니, 저런데도 쌤이 모른다고?
아니, 물미역쌤 지금 복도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안 쳐다보는 것 같다. 저 옆에 저 조그만 저거 좀 봐라 좀.
와, 대박.
야, 우리도 나가자.
아, 근데 어떻게 나가지?
아, 스타트 하는 거지.
스태프가 뭐야?
스트리트 딸려 파이터.
응?
자, 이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이 시도 종류가 뭐가 있냐? 어디 보자. 여기를 보면은, 아, 이걸 안 적었구나. 그 다음에 신조어의 유래가 또 중요하단 말이지. 신조어, 유래랑, 그 다음 뭐, 이거다, 이거. 이거네. 내가 이걸 안 적었다. 유래랑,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좋아할 것 같다.
야, 어떻게 너들 수업 시간에 대놓고 딴짓해도 안 걸리냐?
아, 힘들다. 말 걸지 마라.
에이, 힘들어. 대기실에 입냄새를 내뿜다니 참을 수 없다. 복도로 나가라.
아, 뭐야. 아, 나도 나가고 싶은데. 아, 맛있다!
아? 녀석도 지금 뭐 하는 거지?
아, 수업 시간에 과자를 먹으면 더 맛있기 때문에 제가 꺼내서 먹고 있었습니다. 아, 저도 참 문제하라니까요. 복도로 나갈까요?
정답이다, 매석두!
예? 아니, 수과도 맛이 뭐예요?
수과도과 수업 시간에 과자를 먹으면 더 맛있다는 뜻이다. 오늘의 신조어를 정확하게 맞췄어. 훌륭하다. 계속 수업 열심히 듣도록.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결혼은 했어요?
어허, 애가 10살이잖아.
애가 있어? 아니, 아가씨들
정말. 아니, 둘째가 10살이고 첫째 중학생이잖아.
거짓말!
말도
안 돼.
아, 정말?
뭐야 저것들. 아니, 복도가 너무 편한 나머지 카페에서 수다 떤 아줌마들이 됐잖아.
저기 피티야, 보아하니 지금 교실보다 저 바깥의 복도가 더 자유로워 보이는데 우리 함께 나가지 않을래?
그래? 어?
자,
어이, 박피티 지금 뭐 하는 거지?
아, 저도 복도로 쫓겨나고 싶습니다.
어, 그래, 복도로 나가.
피티야, 내가 도와줄게.
아니, 김낚시 너는 또 뭐 하는 거지?
문을 열지 못하는 친구를 도와 같이 복도로 쫓겨나고 싶습니다.
감동적인 우정이구만. 둘 다 복도로 나가.
네.
아니 뭐야, 저렇게 쉽게 나간다고? 나도 저렇게 나가야겠다. 저기 선생님, 저도 복도로 가고 싶습니다.
뭐지, 매석두? 정답이다!
네?
I want to go 복도. 나는 복도로 나가고 싶습니다. 이런 뜻이지. 훌륭하다. 정확히 맞췄어. 계속 열심히 듣도록.
에? 아니 무슨.
이제부터 시작.
우연.
연필, 필수,
나 캐릭터. 아, 재밌겠다. 아, 핸드폰 해야지. 아, 핸드폰 해야지. 훌륭하다.
<laughs> 오늘의 준비물 핸드폰을 정확하게 잘 챙겨왔군. 훌륭하다. 핸드폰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이 핸드폰이라는 것은?
아니 무슨 준비물 핸드폰이야.
자, 오늘 다들 이사한 전날부터 수업 듣느라고 엄청나게 고생 많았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시험을 치도록 하겠다.
갑자기요?
자, 뒤로 넘겨.
아.
이게 뭐야?
1번 오늘의 준비물은, 2번 오늘 미술시간 그림 주제는, 3번 오늘 체육시간에 배운 동작은, 4번 수가도맛의 뜻은?
수가도맛의 뜻이 뭐야, 언니?
수가 이거 뭐 수학, 과학, 더
아, 모르겠어. 아, 수업을 하나도 안 들어서 정답을 하나도 모르겠다.
낚시 다 몰랐또. 포기.
아, 보지 마. 역시 수업 시간엔 교실에서 열심히 수업을 듣는 게 최고야.
아, 오늘 배운 대로만 써, 배운 대로만.